그 사람들을 이제 다 한 군데 모아가지고 죽창으로 막 찔렀어요. 다 죽지도 않고 반은 죽고 큰 사람들을 이제 멍석 같은 거 건조 같은 거 우체에 팍 씌워가지고 불을 탁 붙여버렸어요.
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70년 세월을 한으로 맺혔는데 자유스러운 세상도 오고 이런 말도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번에 연합합창곡으로 선곡한 곡은 빛이 되소서와 우리는이라는 곡인데요. 먼저 빛이 되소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세월 아픔이 천길 만길 깊어도 이제는 모두 내려놓고서 가시님 모두 빛이 되소서. 이런 아주 뭉클하면서도 아름다운 그런 시에 붙인 합창곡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는이라는 곡 우리 다 같이 잘 아시는 그 송창식 씨의 그 곡인데, 우리 모두 이제 사삼의 아픔을 딛고 이제는 우리가 다 하나 되어서 희망의 제주를 건설하자, 그런 의미로 해서 두 곡을 선정해 봤습니다. 네 개의 종파의 그 종교 지도자님들께서 한 자리에 모여주셨는데, 앞으로 이런 일을 계기로 해서 우리 종교도 하나 되고 우리 또 제주도가 하나 되어서 우리 제주가 좋은 문화의 도시로 이렇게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많이 담아봤습니다.
네, 먼저 안내 말씀 잠깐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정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오늘 첫 곡을 같이 대화합의 무대로 풀고요. 이어서 또다시 저희가 잠깐 인터뷰를 하고 노래 한 곡 더 하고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주 4.3 70주년 평화음악회. 여러분 오늘 공연 어떠셨습니까? 즐거우셨나요? 네, 정말 음악으로 하나 되고 또 우리의 마음의 벽을 넘어 생각과 생각을 넘어 또 종교의 벽을 넘어 음악으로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4.3 70주년을 맞아서 이번 음악회는 제주 4.3의 아픔을 넘어 제주가 평화의 섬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마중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음악회가 되길 기대하면서 오늘 마지막 시간은 종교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 부르는 대화 합창의 무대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화 합창의 무대에 함께 하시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오늘 사실 이게 방송용과 행사용이 다 겹쳐 있어서 예, 클로징이 막 이렇게 겹쳐 있습니다. 제가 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직원부입니다. 네. 네, 오늘 저도 이제 이 평화음악회 처음 사회를 진행을 봤는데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제가 그 SNS나 이렇게 동영상 올라와 있는 걸 좀 봤었는데 확실히 현장에서 보는 느낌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준비하신 분들도 참 많이 준비하신 것 같고 그 아이들 옷부터 시작해서 그 신경 쓰신 우리 그 교사 선생님들까지 정말 이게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챙겨주시는 모습 속에서 아, 우리가 이렇게 뭔가를 위해서 하나가 될 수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자, 오늘 평화음악회 사실 제주 종교지도자협회에서 이 자리를 준비하면서 많은 것들을 고민하시고 또 이 자리가 사실 쉽지 않은 자리라는 거 아시죠? 예, 이렇게 모여서 서로 마음을 넘어서 생각을 넘어서 얘기할 수 있는 또 음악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오면서 잠깐 좀 인터뷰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먼저 그 지금 제주 종교지도자협의회에서도 부회장도 맡고 계신 우리 정성만 원불교 교무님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준비되셨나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올해로 이제 네 번째 행사가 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또 올해는 또 70주년의 의미도 있고 해서 아마 좀 의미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음악으로 하나가 되고 문화가 하나가 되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도 웃음으로 하나가 된다는 것은 참 기쁜 일이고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종교인들이 서로 한마음이 돼가지고 비록 천주님이고 부처님이고 하나님이고 다르긴 지점은 다르다 하더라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우리 제주도가 하나로 나가고 한마음으로 나가고 정말 우리가 원하는 평화의 섬이 이루어질 것인가, 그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 종교 지도자들이 늘 자주 만나면서 이야기하고 토론하고 함께 고민하곤 하는데, 올해는 이렇게 평화음악회 4주년을 맞이하면서 더군다나 그 4.3 70주년이기 때문에 거기에다 좀 한번 맞추어서 우리 종교인들부터 이 제주를 더 아픔을 좀 더 어루만지면서 금방 한 번 갖고 되진 않겠지만 그 마음으로 한번 이번엔 뜻을 모아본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정성만 교무님이 아까 제가 이제 잠깐 얘기해봤는데 굉장히 성격 털털하시고요. 너무 자유로우셔서 예, 여기서 보시는 느낌이 그대로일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옆에 계신 김태석 도의회 의장님께 또 한 말씀 여쭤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소통, 공감, 뭐 나눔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이런 음악회를 통해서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또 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들거든요. 평화음악회 함께 하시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예, 이제는 평화는 밥입니다. 또한 평화는 경제이고 평화는 우리가 누려야 될 권리고 또한 의무이기도 합니다. 평화로 하나가 되는 음악, 평화로 하나가 되는 우리, 이런 모든 게 이제 평화음악회, 비록 아까 우리 교구장님이 말씀하셨지만 서로 지향하는 종교는 틀릴지라도 4대 종단이 하나로 모이듯이 우리 제주도도 평화라는 이름으로 하나로 모여서 더욱더 세계의 평화의 섬 제주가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한 분을 만나볼 텐데 제주 4.3 희생자 유족회 양성홍 부회장님, 예, 마이크 좀, 예.
예, 오늘 여기 종교
네, 제가 질문 좀 드릴게요. 예, 하실 말씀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예, 저도 진행을 맡아서 제 밥벌이를 해야 됩니다. 네. 자, 사실 4.3 70주년 맞아서 종교계가 이렇게 하나로 모여서 평화음악회를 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아름다운 일이고 의미 있는 일인데 4.3 희생자 유족회를 좀 대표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종교 지도자 여러분께 진짜 진심으로 이 음악회를 열어주신 분들께 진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4.3이 이제 70주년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또 4.3이 지금까지 해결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번에 대통령이 와서 4.3 그날 와가지고 말씀했습니다만 지금도 국회에서는 우리 그 4.3 70주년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만 지금도 하나도 해결된 게 없습니다. 이게 하나의 우리 이 종교단체라든가 우리 제주도 사람들이 전부 하나로 뭉쳐가지고 힘껏 소리 내야 우리 국회에서 우리 그 4.3 특별법을 어떻게 개정해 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 아니면 제주도민 여러분들 같이 힘내서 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마이크도 제가 잘 받아드립니다. 네. 자, 오늘 뭐 여러분들 많이 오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분들, 또 성직자분들 많이 오셨는데요. 또 많은 준비들 하신 것 같습니다. 뒤에 지금 계신 한 150여 명에 가까운 분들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하시면서 평화음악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 하셨을 겁니다. 아마 제주도가 또 이렇게 음악으로 하나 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더 많아서 정말 평화음악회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4.3 70주년이지만 또 우리가 갖고 살아야 될 고민들 어떤 것들인지 다시 한번 되새기는 아름다운 평화의 그 울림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앞으로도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노래 다 함께 또 합창곡을 할 텐데요. 뒤에 우리 소찬휘 씨가 가지 않으시고 앵콜은 안 하셨지만 또 앵콜곡으로 우리 또 다른 곡으로 함께 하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앞으로 좀 나와주시죠.
예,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오늘 지금 그 원희룡 도지사께서 이 자리에 참석하시려고 내려오시는데 오늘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문재인 대통령과 또 시도지사 간담회가 있었는데 비행기가 이렇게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연착이 돼서 참석하지 못한다고 비행기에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늦으신다고 해서 아쉬워하셨고요. 또 그 저희 서귀포의 그 위성곤 국회의원께서 평화음악회 잘 성황리에 잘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축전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노래 우리는 함께 부르면서 오늘 4.3 평화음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조분이 더 잘하시네. 선생님이 더 잘해, 저분보다.